신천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마트 모습을 살짝 보여드렸는데 정말 다들 휴지랑 파스타, 밀가루 이런 것들 되게 사재기를 많이 해서 지금 필요한 분들이 못 사고 있는 상황이고, 저희도 휴지를 빨리 또 사야 되는데 걱정이 많아요. 게다가 한국에서의 택배도 이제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정말 약간 여기 갇힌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총리가 당분간 모든 여행자를 받지도 않고 또 자국민한테도 나가지도 말라는 그런 권고를 내렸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여행은 당분간은 안 되고 수입하는 물품이나 이런 데 좀 영향을 많이 있어서 물건 조달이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반대로 나가는 수출도 어렵기 때문에 호주 달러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 점점 더 떨어질 것 같다는 전망이 많아서 지금 좀 걱정이 많아요. 왜냐하면 시티만 나가도 지금 사람이 많이 없어서 재택근무를 여기도 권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hospitality job들은 거의 다 레스토랑도 문을 닫는 추세고 카페 또한 문을 닫는 추세여서 매출에 대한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지금 워홀러분들도 잡을 못 구한 상태거나 캐주얼 잡을 하시는 분들 중에 되게 잘리는 분들도 많고, 물론 요거는 워홀러분들뿐만 아니라 학생이거나 영주권자여도 이 캐주얼로 하면 법적으로 보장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희 남편이 일하는 카페도 캐주얼 분들은 shift를 아예 받을 수가 없어서 지금 굉장히 경제도 좀 셧다운 되고 있는 그런 추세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호주 총리가 500명 이상 모임을 좀 금지를 했다가 좀 심각해지니까 100명 단위로 아예 줄여버려서 지금 저희 학교도 다음 주부터는 모든 lecture랑 이런 게 다 온라인으로 되고 실험실에서 하는 모든 활동들이나 아니면 튜토리얼 같은 거가 포즈가 돼서 지금 학교도 온라인으로 다녀야 되는 추세입니다. 저희도 한국으로 돌아가고는 싶지만 현생이 여기 거의 몰려있기 때문에 지금 또 일도 여기서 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도 되게 쉽게 한국을 가야겠다는 결정을 내리기가 어려운 상태라 저희는 최대한 조심하고 좀 개인 위생 철저히 하면서 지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개인주의가 또 중요시 되는 사회여서 이렇게 한국처럼 동선 파악이나 이런 게 프라이버시라고 해서 안 되는 건지 아니면 파악을 못하는 건지도 모르겠지만 그런 것도 알려주지를 않고 어떤 식으로 조심해라 라는 것도 없어서 그냥 정말 개인 위생만 철저히 해야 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호주는 아직 캐시를 많이 쓰는 편이어서 만약에 동선 파악을 한다고 해도 우리나라처럼 카드를 많이 쓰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어려움이 있을 거고, 그래서 카페에서는 현금으로 계산을 안 받는다던가 아니면은 킵 컵 같은 거를 따로 받지 않아서 바이러스 전염을 좀 많이 막으려고 하긴 하는데요. 그래도 아직은 한국의 그런 체계적인 것과는 전혀 다르기 때문에 개인이 손 잘 씻고 마스크 쓰고 다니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솔직한 심정으로 말하면 우한에서 이렇게 바이러스가 나왔을 때가 1월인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손 놓고 있다가 한국은 정말 대응을 잘한 편이잖아요. 물론 신천지 때문에 이게 터진 거지만 거의 소강 상태까지 가까워졌었고, 그렇지만 되게 유럽 국가나 호주 이쪽은 전혀 대비를 거의 하지 않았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하나도 준비를 하고 있지 않았다가 남일처럼 정말 불구경하듯이 그렇게 보다가 이제 막 바이러스가 퍼지기 시작하니까 이제 와서 저를 하는 듯한 그런 걸 보이니까 저는 솔직히 좀 많이 화가 나거든요. 그전에는 정말 아시안만 걸리는 병 같이 그렇게 취급을 해놓고서 이제 와서 자기들이 걸리니까 이제 막 백신을 개발하고 있고 하는 게 너무 좀 어이가 없고, 이제까지 1, 2월에 한국에서도 심각해졌을 때도 코로나 관련해서 밈도 많이 만들고 정말 좀 아시안 인종차별하는 그런 excuse 중에 하나로만 쓰이는 그런 태도를 보였다가 이제 자기들이 걸리니까 지금 이렇게 난리가 난 게 좀 솔직히 어이가 없고, 호주도 지금 많이 부족한 상황이라 student nurse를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도 있고, 정말 이제 와서 좀 되게 많은 대책을 세우고 있는데 이제라도 좀 잘해서 빨리 모든 전 세계가 이 바이러스를 빨리 이겨내서 다들 아무 탈 없이 건강하게 그렇게 나섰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번 일을 보고 나서도 화가 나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제가 말했던 부분도 있고, 지금은 좀 이게 심각해지니까 마스크 쓰고 다녀도 별로 그냥 아 마스크 쓰고 다니는구나 하는데, 그 전에는 정말 병균 취급하고 아픈 사람만 쓰고 다니는 게 마스크라고 생각을 하는지 마스크 쓰면 되게 막 인종차별도 많이 하고 이랬거든요. 물론 기사도 많이 보셨겠지만 그렇게 되게 무지하게 행동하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만약에 바이러스가 정말 중국에서 나온 게 아니라 유럽에서 만약에 나왔던 거라면 과연 어떻게 사람들이 대처했을까, 이런 게 너무 시나리오가 그려지니까 여기 사는 아시안으로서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많은 주변의 분들도 이런 인종차별 겪는 게 이 바이러스 이후로 너무 힘들어서 돌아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물론 유럽에서도 정말 많은 유학생분들도 그렇게 겪으시는 분들 많을 텐데, 진짜 이번 사태로 인해서 정냄이 떨어지는 부분도 많지만 한편으로는 되게 대한민국 정부가 정말 일을 잘하고 있어서 공이 차오르고 있기 때문에 저희 이런 한국의 위상을 더 높이고 한국 분들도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호주에서 열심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이 코로나를 이겨냅시다. 화이팅!